모든 걸 훨씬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패널 작업을 할 때마다 항상 자투리 전선들이 생깁니다. 자투리 전선이 꽤 많이 쌓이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그냥 버리지 않고 재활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할 일은 피복을 벗기는 겁니다. 지금처럼 아주 가볍게 하나씩 칼집을 내고 그냥 벗겨줍니다. 그리고 전선들을 서로 엉키지 않게 정리하는 겁니다. 그냥 못 하나 박아서 전선을 깔아두면 깔끔하게 치워주고 작업하기도 훨씬 좋습니다. 복을 벗길 때는 칼을 정말 정말 가볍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안쪽 도체에 흠집을 내고 싶지 않거든요. 두께 파내거나 세게 긁으면 안 되고, 날이 선세 칼로 전선 위를 아주 부드럽게, 아주 살짝만 그어줘야 합니다. 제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전선들은 어차피 나중에 구부리고 고정할 때 일부러 잘라낼 겁니다. 그래도 저는 처음부터 전선을 최대한 곧게 펴는 걸 좋아합니다. 전선을 당기거나 억지로 밀어넣는 대신 항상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배선합니다 만약 전선이 잘안 끌려서 작업하기 힘들면 그냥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괜히 억지로 당기다가 피복이 벗겨지거나 전선을 망가뜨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의 전선 정리는 제가 몇년 동안 작업하면서 몸에 뵌 습관입니다. 전선을 최대한 곧고 깔끔하게 보기 좋게 정리하는 게 전체적인 퀄리티를 훨씬 높여줍니다. 자 이제 모든 전선들의 피복을 제거했으니까 이제는 피그테일 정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반 드라이브를 집어넣어서 바깥쪽으로 살짝 당겨 뺍니다. Like, oh, you you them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거 자르면 안돼요. 짧게 만들면 안돼요. 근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실제로 차단기 제조사들과 다 직접 이야기해봤습니다. 그들이 말하기에 저전선은 단지 패널 상단까지 닿을 수 있도록 여유있게 해준 것 뿐이지 잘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남겨두는 것보다 뒤쪽에서 방해되지 않도록 아주 짧게 잘라 정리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짧게 자르면 나중에 차단기 위치 바꿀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건 테스트 환경이고 제 작업장이니까 차단기 위치를 바꿀 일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짧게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단자대의 뒤쪽부터 사용해요. I'll with the 중성선은 앞줄과 뒷줄이 나눠져 있는데 저는 뒷줄부터 채우고 앞줄은 비워두는걸 선호해요. 혹시 나중에 뭔가 더 필요할 때 대비해서요. Pull, 다음 작업은 접지선을 먼저 처리하는 겁니다. 접지는 가장 뒤쪽 구석으로 보내서 완전히 방해되지 않게 해요. 그 후에 중성선을 정리하죠. Way... 저는 모든 접지선을 한쪽 모서리로 접어서 구석에 밀어넣어요. Like to... 그리고 접지바 버스바는 옆면이 아니라 패널 아래쪽에 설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도체들이 지나갈 수 있는 경로가 더욱 말끔하게 확보되고 손을 구겨 집어넣어 접지선 사이에 낑낑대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모든 접지선을 밑으로 부터 정리하는 걸 좋아합니다. 지금 보시면 전선들의 타이랩을 묶고 있어요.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타일의 끝을 바로 잘라줍니다. 게다가 앞쪽 끝에서 자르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뭔가 자를 때 굳이 벤치나 플라이어를 깊숙히 넣지 않고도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절단면이 매끈하다는 거죠. 더 이상 타일의 자투 리에 손이 긁힐 일도 없고요.